의료의 문제가 어떤 거라고 생각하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요.
그렇겠죠.
현재 의료시장의 문제가 어떤 부분이 문제일까요? 근데 저는 의료시장의 책에 있는 내용은 이런데, 의료도 철의 삼각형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의료의 접근성, 쉽게 오래 기다리지 않고 쉽게 의사를 만날 수 있고 근처에 갈 수 있는 병원들이 풍부한 것이 의료 접근성이라고 합니다.
접근성.
두 번째는 의료 서비스의 질, 훌륭한 얼마나 의료 서비스와 의사 군단들을 가지고 있는가가 질이고요.
네.
세 번째가 가격이에요.
네.
의료 가격.
네.
이 세 가지가 이렇게 삼각형처럼 맞물리거든요.
그렇죠.
근데 한국은 그동안 어떻게든지 이제 우역꾸역 집어넣어가지고 이 세 가지를 유지하려고 해왔어요. 근데 유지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이게 의료 전체로는 아닌데 필수과 같은 경우에는 저런 시각으로 했을 때 의료 가격이 낮고 의료 접근성은 높고 그 다음에 의사의 질도 좋다 보니까, 그치만 수익 사업이 아니니까 어떻게 했냐면 어쩔 수 없이 박리다매형 의료를 했어요.
네. 네.
3분 진료를 했죠. 의사들이 하루에 막 100명씩, 150명씩 보면서 박리다매형 의료를 했거든요.
네.
근데 그런 식으로 필수과를 돌렸고, 비필수과 같은 경우에는 비급여 쪽 진료를 늘리면서 수익화를 해가지고 병원을 운영하는 그런 방식으로 돌려왔습니다.
네.
근데 현재는 어떤 상태냐면은 현재는 그 필수과를 가는 의사들이 감소하기 시작을 하면서 이제 의료 기능상, 그러니까 의료 전체가 아니라 의료 기능상 일부 부분에 이제 공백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공백이 나오기 시작을 하니까 10명이 하던 걸 7명이 해야 되니까 그 7명의 업무 부담은 더 과잉 과중되는 거고요. 그래서 의사들 중에서도 이제 과로사를 하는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고, 그런 상황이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쪽에 인원이 추가적으로 들어갈 만한 시스템을 안 만들어주니까 그 소위 지금 그냥 막 의사들을 갈아가면서 이 시스템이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미래는 어떻게 될 것 같냐면은 그 의료 삼각형은 붕괴가 될 겁니다. 어느 쪽으로든지 간에. 그럼 어떻게 붕괴되냐면 첫 번째, 의료비가 큰 폭으로 오르거나요.
예.
두 번째, 유럽처럼 의사를 만나기 어렵거나 만나려면은 2달 기다려야 되고 3달 기다려야 되고, 네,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은 뭐 동아시아 일부 국가처럼 의사인지 의사 아닌지 모르는 사람한테 의료 받아야 돼요.
네. 네.
의사도 쉽게 만날 수 있고 가격도 싼데, 예, 간데 전문, 그러니까 질이 떨어지는 거죠.
접근성이 떨어지니까. 예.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셋 중에 하나를 만약에 어쩔 수 없이 무너뜨려야 되면은 뭘 무너뜨리는 게 가장 우리에게 그 피해가 적을까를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네요.
네. 근데 지금은 이런 식의 논의가 아니에요. 지금 의사에 대한 논의는 비필수과, 필수과 사람 없어?
네.
그럼 2,000명 늘려? 약간 이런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리고 근데 여기 이게 심각한 거는 이제 좀 있으면 초고령 사회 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의료 서비스에 대한 니즈는 더 올라와요.
더 올라오고 그 다음에 뭐 건보 재원이라 이런 건 논외로 하더라도 그러면 서비스 니즈는 더 올라오는데 삼각형이 어떻게 유지가 되겠어요.
예. 네.
그래서 아마 뭐 접근성이 굉장히 떨어지거나 의사 만나려면은 건보 재원이 어느 정도 있으니까 싼 의료비가 유지가 된다 손 치고 의료 질도 괜찮다 하면은 그러면 의사 만나기 힘들어지는 거예요, 이제.
네. 그렇죠.
뭐 한 몇 달 기다려서 만나고 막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러세요?
<laughs> 근데 무너지게 되면은.
정말 의료가 붕괴될 수 있다. 근데 아까 말씀하셨던 이 삼각형 구조를 보면 만약에 뭐 이렇게 접근성이 떨어지기 시작한다. 그럼 자연스럽게 가격이 또 올라가는 거고요. 공급이 부족하니까 의료 서비스 공급이 부족한 거잖아요. 그만큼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거고, 또 가격이 올라가고 접근성이 떨어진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질도 어떤 특정 의료기관은 질이 높겠지만 전반적인 대중적인 의료 서비스라는 관점에서는 질도 떨어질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쩌면 이 삼각형이 그러니까 셋 다 나빠진다면 셋 다 나빠지는 건데 셋 다 같이 나빠지거나 같이 좋아지거나지 세 가지가 유지되거나지 어느 하나가 붕괴될 때 나머지는 붕괴되지 않는다고 보이지는 않아요.
아, 셋 다 나빠지는 게 최악입니다. 네.
그냥 해석을 해보자면.
근데 세계적으로는 두 개는 지키고 있습니다. 아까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의 경우에는 의사 만나는 거 어렵지 않아요.
네.
근데 의사 질도 좋아요.
네.
대신에 살인적인 의료비를 가지고 있어요.
의료비가 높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의사 쉽게 만나고 병원 금방 가려면 금방 가죠.
예. 예.
저도 괌 사이판에서 감기로 한 번 가면 25만 원 내야 돼요.
예. 예.
그래서 와 <laughs> 감기가 25만이면 딴 건 어느 정도겠냐 이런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막 이제 드럭스토어 가가지고 약 자가 처방하고 막 이러는 거고.
비용이 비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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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그래서 두 개는 지켜요.
네.
유럽도 똑같아요. 유럽도 두 개는 지켜요.
네. 네.
의료비가 싸요.
예.
질도 높아요. 그래서 못 만나요.
네.
의사는 유니콘입니다. 환상의 존재. <laughs> 계십니까, 의사님?
예.
만나려면. 그래서 우리도 그 두 개는 지킬 거예요.
네.
근데 뭐 비용을 높이는 방향으로 가는 거는 우리 한국에 되게 거부감이 클 것 같고, 그냥 아마도 한다면은, 그래서 지금 하는 게 이제 소위 의사를 못 만나게 하는 약간 유럽식으로 그런 가는 느낌이죠.
음. 네.
예, 뭐 더 만나기 어렵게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저의 의견은 그 말씀 너무 좋아요. 그 포인트가 좋고요. 그런데 저는 뭐냐면 가격이 올라간다 라는 것 자체가 대중적으로 접근성이 떨어진다는 뜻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소득층이야 가격 올라가도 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지만 저소득층, 중소득층 미만의 경우에는 높은 가격을 부담할 능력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또 접근성도 떨어질 수 있다라고 해석이 되고요.
네.
또 그런 것들이 누구에게는 질적으로 보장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만들지만 그걸 이용할 수 없는 접근성이 떨어지거나 가격이 너무 과도하다고 느끼는 대중들의 경우에는 아예 질도 낮은 서비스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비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국면으로, 그러니까 그게 일종의 의료 붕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이미 붕괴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의료가 붕괴되고 있다.
왜냐하면은 3차 종합기관의 수익성을 목적으로 그 베드를 경증 환자를 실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의료비용 자체가 사실은 낮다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병원에서 베드를 경증 환자를 입원을 시켜야 된다는 거는. 그래서 책에 그런 사례를 적었는데 응급실 뺑뺑이 사고를 적었거든요.
네.
중증 환자가 응급실을 가야 되는데 베드가 없어서 병원이 받지 못하거나 응급실 내지가 없어서 못 받는 케이스들이 이제 이런 공백을 의미하는 건데요. 의료 서비스의 붕괴와 공백을 말하는 건데 그런 현상들이 이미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근데 그 얘기는 결국 우리나라 의료비가 어쨌든 꾹꾹 눌러왔던 그런 부분이 있었던 거고 그거를 열심히 잘 막았었던 건데 특히 행위별 수가제도라는 걸 하고 있다 보니까 뭐 그런 걸 잘 막아왔지만은 이런 데서 종합병원이 그러니까 3차 진료기관들이 그냥 만실 베드를 경증 환자로 다 채워서 운영해야만 운영이 된다는 것 자체가 정상일까? 이런 질문을 해봤어야 된다고 봐요. 저는 보건복지부 장관 정도 되면은.
네.
아니 그러니까는 그 베드를 그러니까 이거를 민간 경영과 그 매출의 입장에서는 풀 베드가 좋겠죠. 그치만은 이거는 거의 이상적인 자연실업률 4%랑 되게 유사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네요. 예, 예.
세상에 그런 이상적인 케이스보다는 막 이런 게 막 있잖아요. 그 레인지가 있잖아요. 위아래.
네네.
그런 상황에서 준비해야 되는 그런 버퍼 존들이 되게 필요한 건데 그냥 거의 막 꽉 채워놔가지고 그렇게 돌리지 않으면은 겨우 생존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가 이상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질문도 별로 없었던 것 같고 근데 이런 사건 사고 나면 조금 화두가 됐었다가 전 요즘 차제 얼마 전에 선거 전에 정부 공약으로 2,000명 의대 증원한다 그래서 이쪽이 확 바이럴이 돼가지고 저는 차라리 그게 좋았어요.
네.
사람들이 의료시장에 생기는 어떤 문제점들을 차제에 이제 요즘 유튜브도 많아졌으니까 유튜브 통해 가지고 좀 들으신 것도 많을 테고 이쪽 저쪽 얘기를 들으셨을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의 인식이 좀 올라갔을 때 그럴 때 제도 바꾸고 이렇게 하기 좀 좋다고 생각해가지고 차라리 알려지긴 잘 알려졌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책에서도 의대 증원만 가지고 싸웠는데 증원이 아니라 저는 그 기저 인프라를 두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거 보시면서 하시면은 더 좋지 않을까 싶네요.
네. 네, 너무 좋은 의견이십니다. 의료가 붕괴되고 있다라고 보고 계시고, 그럼 정말 더 붕괴됐을 때 우리 한국은 그 국가라는 어떤 그 존립, 국가의 존립 가능성도 의료 서비스가 붕괴된다는 것은 국방 안보, 또 치안, 의료 서비스 이런 것들조차도 제공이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국가라고 불려지기도 어려울 상황이 될 텐데 참 걱정이 많이 됩니다. 우리 채상욱 대표님 또 채상욱 저자님의 의견에 기초하면 지금 경읽남과 토론합시다.
네.
이 피크아웃 코리아의 저자 채상욱 대표님과 여러 가지 우리 한국 경제가 앓고 있는 앓이, 그 문제점들을 지금 하나하나 논하고 있는데요.
네.
다음 논하고 싶은 주제가 교육이에요.
네.
정말 <laughs> 심각하지 않은 영역을 찾기가 어려운데 교육 부문, 예, 교육도 여기서 또 다루고 계시더라고요.
교육이요? 아, 이 교육은 네, 교육 다루고 있죠.
네.
아, 근데
또 저출산의 이유 중에 하나가 또 교육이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뭐 어떤 문제가 있다고 규명하고 계십니까?
네. 아, 저는 이제 여기서 제가 얼마 전에 읽었던 다른 재밌는 책이 있는데 그 불변의 법칙 책, 그게 지금 서점가 1등인데 거기에 그 상처는 아물어도 흉터가 남는다는 챕터가 있습니다.
네. 네.
그 챕터의 그 짧은 내용은 그냥 파블로프의 개 실험을 하는 그 파블로프의 개가 종을 치면은 침을 흘렸었는데 1924년에 파블로프 연구소에 홍수가 크게 나서 개들이 다 죽었고 그래서 한 3마리가 살아남았는데 그 개들이 그다음부터 종을 쳐도 침을 흘리지 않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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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런 거예요.
그렇죠.
개가 달라졌죠.
그렇죠.
홍수 때문에.
예.
홍수와 같은 큰 상처를 경험한 개들도 행동 패턴이 달라지거든요.
음.
그거는 생물이니까 갖고 있는 당연한 습성이라고 볼게요. 우리도 막 어떤 큰 뭘 있으면 PTSD 와가지고 약간 움츠러드는 거 있잖아요. 저도 뒤에서 예전에 12년 전에 추돌 사고가 있었는데 뒤에서 차가 빨리 오는 게 그 리어에 보이면은 살짝 움츠러들거든요. 지금도 그렇거든요.
네.
그런데 한국 사회 전체로 교육과 관련한 너무나 거대한 상처가 있다는 거예요. 제 말은요. 이것이 우리나라 교육 문제에 저는 코어라는 생각을 요즘 많이 하는데 뭐냐면은 한국 사회 전체를 관통한 가장 큰 대사건은 저는 97년도 IMF인 것 같습니다.
음. 네.
IMF는 우리들을 어떻게 바꿔놨냐면은 일본식 그러니까는 정년제도, 65세 정년제도라고 대표됐던 한국식 고용문화 관습을 순식간에 미국처럼 바꿔놨어요.
네.
IMF가.
네.
4, 5종 5, 6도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65세 정년이 아니라 45세 정년, 56세 도둑놈 이런 식으로 4, 5종 5, 6도라는 말을 만들어내면서 그러니까 이것도 결국 생애주기 전체의 소득과 관련된 건데요. 그동안에 그냥 일반 회사를 가면은 65세까지 소득을 올리는데 문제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위험이 없었던 거예요. 근데 IMF를 겪고 나니까 일반 민간 회사는 전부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생각이 전개됐냐면은 그럼 민간 회사가 아닌 전문직에 대한 선호, 첫 번째. 자기 전문직에 대한 그런 선호. 두 번째는 공무원에 대한 선호였거든요.
네.
이 두 가지가 IMF를 거치면서 동시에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그때부터 대치동이 어마어마한 각광을 받았어요.
네.
왜냐하면 대치동에서는 결국 전문직군을 양성하는 그런 학원가들이 많이 있었고 노량진은 공무원들을 만드는 학원가들이 있었는데 양대 지역이 이제 한쪽은 전문직군 의사 변호사를 만드는 과정으로 한쪽은 공무원을 만드는 과정으로 이제 완전히 갔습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어떤 형태로 우리나라 교육이 전개가 되냐면 그 부모들이 어쨌든 상처가 생겼잖아요. 97년에 저는 그때 97년에 20살이었으니까 20살 때 저희 부모님도 이제 회사에서 그걸 당하는 걸 봤어요. 심지어 환경미화원 하셨는데 환경미화원도 다니던 시청에서 잘리는구나.
네.
그래서 이제 제주공항에 가가지고 다시 환경미화원을 하셨는데, 그리고 그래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일단 대기업, 큰 기업 가야 되겠다.
아.
뭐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때 중청경기를 보낸 사람들이 지금 다 우리 때 나이대예요.
그렇죠.
그리고 그때 약간 상황을 봤던 자녀를 키우던 사람들은 그때부터 바꿨을 거고요. 일반 회사를 보내는 게 아니라 공무원을 키거나 전문직을 보내야 되겠다.
그렇죠.
그래서 그때 2000년부터 맹모 삼천지교니 뭐니 이러면서 강남구 중에서도 대치동을 중심으로 엄청난 그 교육 붐이 일기 시작을 했고, 그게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게 25년째라는 겁니다. 2027년이구나. 2024년이니까.
네.
그래서 교육에 대한 이 근본적인 문제는 우리 사회의 상처가 너무 크고 깊어가지고 우리나라 전체의 행동이 바뀌었는데 의사 선호와 전문직 선호화, 그다음에 뭐 요즘은 공무원이 연금 작아진다 그래서 이제 선호도가 좀 내려갔지만 그럼 더더욱 더 의사 선호가 올라가겠죠.
음. 네.
그래서 그런 걸로 완전 바뀌었는데 결국은 그런 걸 좀 보다듬어주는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이게 좋은 방향이 아닌데. 그런데 그런 게 없이 그냥 내깔려 놓으니까 결국 그 사람이 하려고 하는데 필요한 그런 학습을 딱 필요한 학습을 걔한테 딱 이제 해야지 될 건데, 일단은 뭐 할지 모르니까 다 해. 이런 거거든요.
네.
지금 학교도 똑같은데요. 학생들에게 주입하는 게 뭐냐, 우리 이제 다 부모가 됐잖아요.
음.
학생들에게 나중에 너가 뭔 일을 할지 모르니까 일단 지금 공부 다 해놔라. 그래서 학교 다니는 정규 교과과정 다 해놓고 대학교 입학 준비 다 해놓고, 그래서 이건 거예요. 뭐든지 준비할 수 있게 모든 것을 준비한다. 그러니까 나중에 뭘 할지를 모르니까 일단 모든 것을 준비해 놔야 되겠다.
예. 만능이 돼야 된다.
그렇죠. 그러니까 뭘 할지 모르는 게 가장 무서운 일이거든요.
네.
다 준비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의 자녀 세대들은 정확히 말하면 IMF를 겪은 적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자녀 세대들은 이런 상황인 것이 아마 저는 굉장히 낯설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냥 부모들이 여기서 그 자녀들 교육은 결국 자녀 개인이 결국 선택하는 거가 되겠지만은, 현재는 약간 이런 한국 사회 전체가 갖고 있는 상처로 인해서 자녀 교육에 들어가는 압박이 굉장히 심한 게 아닌가. 요즘은 그래서 시간이 좀 경과가 되다 보니까 옛날보다는 이게 좀 옅어졌잖아요. 옛날에는 2000년대 초중반에는 진짜 어마어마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당시 막 학교에서 자살하는 그런 사건들이 사회적으로도 문제가 되고 영화 드라마로도 굉장히 많이 만들어졌고, 몇 년 전에도 스카이캐슬이 있었는데 그 당시 기억하는 사람들이 막 이제 트라우마 오는 막 그런 것처럼 만들어지는 게 있는 사람들이 만든 거죠. 그 대본이나 이런 거를. 근데 우리 지금은 그런 부분에서 어느 정도 상처가 좀 아문 시간이 지났고, 그래서 이제 고칠 만한 타이밍이 됐는데 여전히 여기서도 어떤 큰 뭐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매번 교육 대책 나오면은 대학교 대입 관련 대책만 나오고, 대입이 답니까?
맞아.
대입 이후로도 한참 남았는데.
네.
그래서 교육부가 아니라 대입부죠. 교육부는 소위 평생교육과 그 평생 경제적으로 말하자면 평생 생산성 향상을 조금 올려주는 그런 부처로 거듭나야 되는데 현재 교육부는 그냥 대입 부서고, 그리고 대입과 관련해서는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다 준비해라.
음.
약간 이런 방식으로 학생들을 닥달하는 형태로 가도록 계속 끌고 가고 있어가지고 여기서 교육의 전반적인 생각은 이렇고요. 근데 어차피 학생들이 줄고 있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이것도 지금은 6학년이 이제 이렇지만 1학년 숫자 보면 올해 서울시도 1학년이 35만 명으로 줄었거든요.
네.
37만 명으로. 아, 40에서 35만 명으로.
네.
6년 지나면 20만 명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가다 보면은 뭐 학교 인프라 자체도 굉장히 위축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런 교육이 진짜 우리한테 맞는 교육이냐에 대해 가지고 점점 더 사람들이 많은 의구심을 갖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교육도 문제다. 정말 한국 경제를 소멸로 몰고 가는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 주셨는데, 방금 한 가지 의견을 드린다면 상처는 아물어도 흉터가 남는다. 이 불변의 진리라는 이 책에서 이거를 먼저 얘기한 책이 있습니다.
네.
굉장히 훌륭한 책이 하나 있습니다.
어, 뭐예요? 뭔데요?
그게 제 2024년 경제전망, 스태그플레이션 2024년 경제전망.
아, 예, 예.
이 책에서 <laughs> 너무 진지하게 들어주셔가지고, 너무 진지하게 듣지 말아주시라고.
아, 진짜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네.
장난스럽게 말씀드렸는데 사실은 사실입니다.
음, 네,
제가 매년 경제전망할 때 그 해를 무슨 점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 2024년을 상흔점이라고 정의를 내렸습니다.
네. 아, 네.
상흔점은 상처는 치유되지만 상처의 흔적이 남는다. 그래서 상흔점이라고 제 표현을 했었고요.
그렇죠.
근데 물론 제가 표현한 이 상흔점은, 상처의 흔적은 스태그플레이션으로 표현한 거예요. 경제적인 관점에서. 이게 뭐냐면 경제가 이런 문제가 없었다면 이런 경로로 갈 텐데 한번 충격이 있으니까 이런 경로로 못 가고 이렇게 내려와요.
네.
그리고 다시 예전으로 못 돌아가요. 이렇게 가는 거죠.
네.
이게 상흔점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는데,
아니, 아, 근데 저는 경제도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는 게 사람들이 예를 들면 디플레이션이나 스태그플레이션에 크게 데이면은 상처가 크게 남는 거예요.
비유는 다르지만 경제도 그런 거예요. 네. 그렇죠.
그래서 경제 정책 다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예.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상처는 어떤 그 반응과 변화를 만들어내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97년 IMF가 전문직과 그러니까 의사, 변호사 선호를 만들어냈어요.
네.
근데 이거를 27년간 이렇게 운영한다는 거는 저는 이제 교육부의 거의 뭐 직무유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아물 시간이 됐잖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과연 정말 이게 우리한테 필요한 교육인지에 대해서 다시 물어볼 때도 됐기 때문에 그냥 다른 방식을 뭐 여러 가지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사실 우리 애 아무것도 방과후만 시키고 있는데 그냥 가끔 물어봐요. 너 뭐 되고 싶냐고.
네.
그러면 그냥 아빠 옆에서 그냥 돈 벌고 그냥 돈 받으면 살고 싶다 그래요. <laughs>
영원한 캥거루.
아, 10살인데.
좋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그래, 그럼 그래라 이러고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제가 이게 오늘 하고 있는 이 논의가 토론이기 때문에 경읽남과 토론합시다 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교육 분야의 문제점을 하나 지적을 한다면 교육제도적으로 우리가 풀어야 될 문제가 이 교육이 저출산을 또 야기하는 하나의 이유가 되고 있는데 그게 교육비 부담이 커요.
음. 아, 네.
왜냐하면 구조적으로 사교육에 대한 의존이 너무 높아요.
네.
근데 사교육에 대한 의존이 왜 높느냐? 사교육을 하지 말아라는 정책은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공교육이 붕괴됐기 때문인 거죠. 공교육에 의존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사교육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네.
근데 공교육 시스템을 개선해 나가고 혁신시켜 나가야 되는데 이 공교육에 대한 믿음이나 뭐 실질적으로 그 교육 체계 자체가 충분하지 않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더 자꾸 사교육으로 눈을 돌리고 너도 나도 사교육에 눈을 돌리니까 아이를 낳으면 교육비도 이렇게 부담이 되고 또 아이를 낳으면 집도 방 한 칸 더 있어야 되는데 내가 그럴 능력이 있나 하면서 경제적인 관점에서는 그런 교육비라든가 이 사교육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이런 구조 자체가 또 저출산을 야기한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대응할 것은 공교육을 개선시켜야 된다.
음.
공교육의 정상화가 있을 때만이 자연스럽게 사교육에 대한 의존도가 줄어들 수 있다. 그것이 또 저출산을 해결하는 해결책이라기보다는 하나의 여러 해결책을 고민하는 하나의 고리 중에 하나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